Welcome to Mechanic Master Korea K-Blade Vision 2025. 한국의 미래형 고속철도 내부 지휘 시스템은 단순한 교통수단이 아닙니다. 이것은 기술과 예술이 융합된 혁신의 상징입니다. 이 프로젝트는 대한민국이 세계 철도 산업의 중심으로 다시 한번 떠오르게 만든 초고속 비전 시스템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K-Blade Vision의 내부는 마치 미래도시의 심장부에 들어선 듯한 느낌을 줍니다. 운전실에는 인공지능 기반의 통합 제어 패널이 장착되어 있으며 모든 조작은 터치 제스처와 음성 명령으로 가능합니다. 운행 중 기차의 속도, 경로, 온도, 승객 상태까지 실시간으로 분석하며 자동으로 최적화합니다. 객실 내부는 탑승자 중심의 설계로 완성되었습니다. 좌석 하나하나의 개인 맞춤 디스플레이와 공기 정화 시스템이 내장되어 있고 창문 대신 OLED 스크린을 통해 외부 풍경이 디지털로 재현됩니다. 심지어 날씨와 시간대에 따라 조명 색감이 부드럽게 변하며 편안한 분위기를 유지합니다. K-Blade Vision 2025는 단지 아름다운 디자인이 아니라 완전한 지능형 이동 플랫폼입니다. AI 네트워크를 통해 모든 열차가 서로 연결되어 있으며 위험을 감지하면 즉시 경로를 변경하고 에너지 효율을 자동 조절합니다. 이 시스템은 한국의 기술력과 안전 철학을 세계에 증명하는 또 하나의 혁신입니다. 특히 내부 지휘 시스템은 군사 등급의 보안 알고리즘으로 보호되며 운전자는 단 한 명이지만 수십 개의 센서와 로봇 모듈이 함께 작동하여 모든 상황에 대응합니다. 정전이나 통신 장애가 발생해도 자체 복구 모드로 전환되어 운행을 지속합니다. K2025는 미래를 향한 도전의 결과이자 인간과 기술이 조화된 새로운 교통의 시작입니다. 한국의 엔지니어들이 만들어낸 이 작품은 단지 이동을 위한 수단이 아니라 사람과 세상을 연결하는 미래의 다리입니다.